채혈을 병원은 무조건 하잖아요.
예.
근데 이제 두 번을 했는데 엄청 힘들어서 그 어린애를 한 60일이나 된 애기를 그 혈액 검사를 한 번만 빼는 게 아니잖아.
어, 맞아. 예.
막 좀 기다렸다 오고 짜고 그냥 막 그런 식으로 애는 강그러지고 그래가지고 또 한다는 소리가 뭐 좀 희귀성 그 어떻게 그 간 쪽에 뭔 그게 혈액이 안 좋다고 이제 그런 식으로 나왔어요.
어우, 예. 예.
두 번이.
어, 음.
그래서 검사를 또 내시경 검사, 뭔 검사 다 해야 한다고 그랬지. 근데 어떻게 어린아이를 그걸 하겠어. 하여튼 최선을 다해서 얘를 그냥 안고 있다시피 하지. 그러는데 그 검사를 좀 미뤘어요. 너무 어리니까 힘들어서 애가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잠도 못 자요.
예.
갔다 오면. 상태가
예.
그때 이제 이렇게 계속 넘겼잖아요.
예.
엄청 이제 심했어요.
예. 예.
그래서 이제 저번 8월달에 검사했잖아.
예.
하고 어제 봤는데 다행히 이제 혈액은 이상은 없는데 말하자면 면역력이 다른 애 비해 많이 아픈 애기처럼 너무 없대.
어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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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구나. 음. 아, 아, 그래서 그랬구나.
너무 약하대요.